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고체형광펜으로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준비물은 이거 아무스 물풀 아니에요. 칼라폼물인 물, 서클통, 서클컷, 물풀, 그리고 고체형광펜이 필요해요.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우선 통에 아이폰 물을 넣습니다. 그리고 고체형광펜을 조금 잘게 잘라 넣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슬슬 뭉쳐지기 시작했어요. 그냥 섞기만 해도 이건 뭉쳐져요. <clears throat> 지금요, 어이구. 지금 실제로는 색깔이 굉장히 진해요, 이게. 근데 핸드폰으로 보니까 색깔이 연하게 나오네요. 벌써 점토가 완성됐어요. 여기에 물풀을 넣습니다. 사분의 일 정도 넣으면 돼요. 소다랑 딱풀 없이도 이렇게 점토가 완성됐어요. 손에도 묻지 않고, 그래서 지금 수분이 묻지만 나중에 지나면요, 수분이 아예 안 묻거든요. 지금 바로 만들어서 그런데. 또 이게요, 오래 놔두면, 이걸 좀 몇 시간? 한 시간인가 삼십 분쯤 넘게 놔두면요, 애가요, 살짝 투명하게 이렇게 변해요. 지금 이렇게 투명하게 변하거든요. 흐르는 점토로요. 지금은 조금 점성이 있는 점토지만 나중에는 흐르는 점토로 변해요. 지금 배터리 없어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이상 끝입니다.